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요번 게임은 드래곤 대 스타더스트 대전 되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청록색 테란이 테란 AI만 하는 드래곤, 신경망을 사용하는 봇입니다. 인공신경망을 LSTM 인공신경망에 더해 페이스북에서 만든 토치파이라는 강화학습을 사용하는 아주 강력한 봇 중 하나입니다. AI적으로 굉장히 높은 기술력을 사용하는 AI예요. 네, 제가 예전에 많이 다뤘던 인공지능 중 하나죠. 그 반대편의 프로토스 스타더스트 되겠습니다. 요 게임은 스타더스트가 드래곤을 상대로 솔직히 말하면 드래곤이 스타더스트보다 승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네, 그동안은 승률이 조금 더 높았는데 드래곤이 스타더스트가 압도적으로 부셔버린, 압도적으로 이기는 게임 중 하나입니다. 정말 놀라운 플레이로 이기는데 한번 지켜보시죠. One gate 코어 전진 게이트 하나 더 박아줍니다. Two gate. 그리고 barrack 더블 올라가는 드래곤. Zealot dragoon 바로 push 나옵니다. 상대적으로 빠르게 공격을 시도하는 스타더스트. 테란전 같은 경우는 좀 더 공격을 적극적으로 빠르게 pushing 하더라고요. 저그전보단. 저그전 같은 경우는 보통 일정치만큼의 유닛이 모였을 때 공격을 시도하는데 이 테란전은 뭐 zealot dragoon 한 마리 나오자마자 공격을 시도합니다. 병력이 거의 생산되는 동시에 압박을 하기 때문에 테란전은 조금 다르게 해요. 저그전과 스타더스트가. 그리고 벙커에 marine이 4마리 탔고 medic 하나로 적극적으로 SCV도 치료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런 완벽하죠? 자, 3마리 SCV 4마리이기 때문에 완벽합니다. 벙커를 수리해야 SCV 양도 충분한데다 medic 한 마리를 앞에 둬가지고 SCV가 죽을 리도 없죠. 아, 그러나 깝치다가 마린들이 깝죽거리면서 나오다가 dragoon한테 가이켜 먹고 있어요. 안타깝습니다. 아, 스타더스트 이 컨트롤 아주 정교해요. 벙커 때려주면서 바깥에 나와있는 SCV는 하나씩 끊어주는 모습입니다. 컨트롤 아주 좋아요. 굉장합니다. 그리고 robotics facility 올라가는 스타더스트. 뭐죠 이거 전진 3게이트? 심시티 위치도 상당히 변화한 것 같아요. 일단 4게이트 후에 트리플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아, 이 dragoon도 참 정교한 게 dragoon 숫자만큼 SCV를 붙여주고 있어요. 이러면 파괴되지 않죠, 벙커가. 아, 요 강력한 dragoon push에 사람 같은 경우는 실수로 많이 벙커가 깨지는 모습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사람 게임을 많이 분석해본 결과 AI랑. 네, 요 dragoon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정밀하게 벙커 수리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뭐 AI니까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불과 지금으로부터 1년 전만 해도 AI는 절대 병력 비중값을 아주 정밀하게 계산해가지고 그 SCV를 빨리빨리 붙여줘가지고 수리를 하거나 그런 디테일적인 행동을 절대 하지 못했어요. 불과 1년 전만 해도. 굉장히 놀라운 겁니다. 예. AI니까 뭐 당연하겠지 이런 게 아니에요. 굉장히 전 오랫동안 이 AI들을 지켜봐왔기 때문에 불과 1년 전만 해도 제대로 되지 않던 수준이었습니다. 그런 게. 예, 제가 이 스타크래프트 AI를 처음 본 거는 4년도 넘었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봤죠. 아, 스타더스트 뭔가 새로운 전략을 준비했어요. 셔틀. 아, 뭐죠 이거 스타더스트? 그리고 트리플에 observatory에 one 셔틀 뽑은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observer도 찍어주려고 하는 모습이고, 이거 뭐죠? 예, 언덕 dragoon drop. 아, 이걸 발견했어요. dragoon이 더 대단한 게 눈치채고 마린이 하나 나왔습니다. 방금 걸렸어요. 네, 깜짝 놀라서 갑자기 중간에 드랍을 포기했거든요. 스타더스트가. 원래 이 4마리 정도, 5마리 정도를 더 태웠어야 됐는데 마린 하나에 걸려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스타더스트. 그 사이 본진 들어가가지고 쑥대밭을 만들고 있는 dragoon들.
아, 이제 dragoon drop 공격까지 하는 스타더스트 놀랍습니다. 그리고 탱크에 적당히 dragoon이 붙어가지고 잡을 수 있는 탱크는 잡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한 마리가 시간을 끌어주면서 나머지 dragoon은 SCV를 계속 잡아주는 모습. 그러면서 동시에 본진 공격 들어갑니다. 아, 이러면 탱크가 빠지죠. dragoon을 지키기 위해서 탱크가 빠진 사이에 본진 벙커를 뚫어버리는, 아, 놀라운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 동시 공격으로. 아, 이건 놀라운 전략입니다. 스타더스트 완벽합니다. 시야가 안 보이는 사이로 dragoon을 태워가지고 공격을 시도하면 어차피 본진을 지키기 위해서 탱크랑 모든 유닛이 빠지거든요. 그 타이밍에 오히려 본진을 확 그냥 밀어버리는, 네, 굉장히, 네, 놀라웠어요. 아, 뭐라 할 말이 없네요. 예. 굉장히 놀랍고, 이런 본진이 쑥대밭이 됐죠. 앞마당 멀티가. 예, 굉장합니다. 예, 그 사이 멀티 4개 붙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스타더스트. 아, 그리고 아비터까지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그럼 셔틀 좋습니다. 셔틀이 죽지 않았나요? 셔틀이 죽은 것 같은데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라네. 셔틀 어딨죠? 셔틀이 살아있나요? 셔틀이 죽었죠? 네, 셔틀이 죽었는데, 셔틀이 없는데도 이동속도 업을 미리 찍어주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좀 나중에 셔틀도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려는 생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본진 뚫어버리는 모습입니다. 아, 병력 비율 값이 정밀하게 뚫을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하게 유닛이 쌓였다고 생각이 들자마자 뚫어버리는 모습입니다. 아, 시뮬레이션 값 아주 정밀해요. 예, 좋습니다. 아, 놀라운 게임으로 스타더스트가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말문이 막혔네요, 제가. 아, 뭐라 할 말이 이래가지고 너무 놀라워서. <laughs> 네, 대단합니다, 스타더스트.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드랍으로 정면을 휘두니까 SCV를 잡아주는 것도 물론 좋긴 하지만 정면에 지키고 있던 이 언덕에 지키고 있던 탱크들이 빠지거든요. 앞에 나와 있던 탱크들과 언덕 탱크가 수비를 하려고 빠지는 사이 앞마당에 있던 dragoon들이 대기하던 이 많은 수 dragoon들이 본진, 이게 앞마당 본진을 뚫어버리니까 동시 타격으로 다 이렇게 뚫을 수가 있죠. 예.
이러면 양방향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면 테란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막을 방법이 없어요. 탱크를 빼야 되기 때문에 막을 방법이 없고, 이거는 중간에 dragoon이 눈치를 채고 마린 하나로 정찰을 하긴 했지만 아하, 그대로 못 막고 끝이 나 버렸습니다. 이거는 스카우트를 해도 아무 의미가 없었던 게 마린이 봐도 아무 의미가 없었어요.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양방향에서 dragoon이 공격해버리면 탱크는 어차피 본진을 수비하기 위해서 돌아와야 되고, 뭐 먼 거리는 아니죠. 조금 이동하는 것 뿐이지만 어차피 사정권 안에 들어오려면 탱크가 여기까지는 와야 돼요. 네, 이쯤까지는 탱크가 와야지 사정권 안에 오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뚫어버리는 dragoon을 막을 수가 없죠. 적어도 탱크가 여기 정도 배치가 돼 있어야 사정거리 안에 닿는데, 네, 거리가 닿지 않기 때문에 여기 배치하는 순간 본진에 있는 뭐 dragoon은 SCV와 탱크로 수비가 할 수 있지만, 네, 정면을 뚫어버리는, 앞마당 정면을 뚫어버리는 dragoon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탱크가 배치가 안 되기 때문에, 사정권 안에 닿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양쪽으로 동시 공격을 해버리면 절대 이 타이밍에 막을 방법이 없어 보이거든요. 제가 보기엔. 놀랐습니다. 근데 이게 더 놀라운 게 뭐냐면 이렇게 하면서 동시에 멀티를 엄청 많이 째요. 테크도 이미 아비터까지 올라가고. 뭐 이따구로 게임하면 이게 방법이 있나요? 저 ladder S도 못 이기겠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 방금 전략이 통한다는 가정 내에서는 ladder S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제가 보기엔. 예, 그건 확실해요. 전략이 통했다는 가정 하에는 이길 수가 없어요. 테란이 이길 방법이 없고, 이 게임은 굉장히 놀랐습니다. 다음엔 더 재밌는 게임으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